자, 여기 제가 문제를 하나 드렸습니다. 혹시 여기 우리 친구들 중에서 이 그림 본 적 있는 사람 한번. 어, 시은이.
네. 이거 줄기와 잎 그림이 저 그 교과서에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프나 아니면 뭐 비율이라든지 그런 거 할 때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.
네, 맞습니다. 지금 시은이가 이제 함께 얘기한 이 그림이요. 실제로 이천십 학년도에 고삼 언니 오빠들이 모의고사를 봤던 실제 시험 문제예요. 근데 초등학생 아이들도 이 줄기와 잎 그림을 봤을 겁니다.
아하. 음.
자, 이게 지금 이 그림이 초등학교에서 볼 수 있는 오 학년에서 배우는 줄기와 잎 그림이거든요.
음.
그럼 요 개념에다가 중학교 삼 학년에서 배운 대표값 딱 두 가지를 접목하면 아이들이 고삼 언니 오빠가 푸는 문제들조차도 네, 해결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연결이 된다는 건데요.
오.
그럼 이제 뭐 쉬운 문제니까 이렇겠지 싶으시죠?
네.
<laughs> 자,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문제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어유.
네. 일단은
어유.
너무 길어요. 이거 어떻게 다 읽어.
네, 자, 여기 나와 있는 것들도 역시 고삼 언니 오빠들한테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. 사실 이 문제를 일단 풀려고 스타트하기 위해서는요.
음.
이 안에 보이면 도형이 보이잖아요. 그쵸?
예.
이 도형이 규칙적으로 이렇게 작아지고 있어요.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있죠. 우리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배우는 규칙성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.
음.
그러면 그 색칠된 부분이 지금 여기 보이는 것 같이 전체 넓이에서 빈 공간의 넓이를 빼줘야 한다라는 바로 이런 초등학교에서 실제로 배우는 내용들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고 있는 내용이 그냥 단순히 기본이다라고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. 직접적으로 대입까지 연결이 되는 내용은 사실 맞습니다.